안녕하세요. 오늘은 광명 뉴타운 초이스 부동산과 함께 시월 이 주차 광명 푸르지오센트베르 최저가 전세 시세가 얼마나 하는지 알아보고 광명 푸르지오센트베르 팔십사 타입 내부 사진을 감상해 보도록 할게요. 광명 푸르지오센트베르 타입별 최저가 전세 시세입니다. 그러면 타입별로 최저가 전세 시세가 어떻게 나와 있는지 알아볼게요. 광명 푸르지오센트베르 삼십육 타입 최저가 전세 시세는 삼억에서 삼억 오천까지 나와 있습니다. 광명 푸르지오센트베르 사십구 타입 최저가 전세 시세는 삼억 오천에서 삼억 칠천까지 나와 있습니다. 광명 푸르지오센트베르 오십구 타입 최저가 전세 시세는 사억에 나와 있네요. 광명 푸르지오센트베르 팔십사 타입 최저가 전세 시세는 오억 사천에서 육억 오천까지 나와 있습니다. 광명 푸르지오센트베르 전세 매물 옵션 선택 사항이나 매물에 대한 궁금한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정확한 답변 약속드립니다. 자, 그럼 팔십사 타입 내부 사진을 구경하러 가보실게요.